처음에 제가 15년 전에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었어요. 이렇게 사람들을 보면 영서를 쓰고 이렇게 하는 것을 주셔서 행했었었는데 어느 이제 곳을 가게 되면서 거기서 7년을 그런 거를 안 하고 거기는 귀신 내쫓고 이런 걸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저도 제가 어떻게 그걸 7년을 잊고 살았나 싶을 정도로 몰랐어요. 근데 김천이라는 곳을 이제 내려가게 됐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왜 제가 그곳을 가야 됩니까 하나님? 지금 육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지만서도 제가 뚜렷이 이렇게 들을지를 못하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이렇게 헤매했는데 하나님께서 가거라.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게 할 자가 있다. 또 너에게 줄 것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거기서 이제 김성기 목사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김성기 목사님이 그곳에 한 달에 주기적으로 항상 내려오셔서 집회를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동안에 이제 어디를 가도 저기를 가도 여기를 가도 돈 내라 돈 내라 하도 그래가지고 제가 어디 가도 300, 어디 가도 300, 어디 가면 500, 어디 가면 얼마. 정말 예수님 믿은 20년 동안 정말 많이 내라는 대로 냈어요. 근데 하나님 은혜로 그때마다 한 번도 왜 하나님 나에게 내라 하지? 이렇게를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내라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무슨 이유가 있겠지. 아니면 이렇게 성경 말씀에 보면 예물을 이렇게 이렇게 된 것도 다 예물을 올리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게 이제 있었기 때문에 그땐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내라 그러면 내고 막 그랬는데 정말 김성기 목사님을 만났을 때는 제가 빚이 많은 상태고 돈도 진짜 하나도 없어서 정말 허덕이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그러니 영적 곤고함도 많이 왔었겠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는 음성을 들을 수는 있었지만 이렇게 남을 이렇게 막 해주고 막 이런 그런 것들은 안 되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목사님이 한 달에 꼭 오시는 거예요. 근데 <laughs> 오셨는데 목사님 제자분들이 있어요. 그곳에 두 분. 근데 그 두 분 제자분들도 계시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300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랐죠. 왜냐하면 지금 하나도 없는데. 그리고 있는데 하나님 밤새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것이 정말 원하시는 물질이고 하나님께서 그 물질을 통해서 저에게 뭔가 주실 것이 있다면 하나님 저에게 이 돈을 마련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열어주세요. 그랬는데 지금 그 장본인이 저기 와 계시거든요. 근데 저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돈을 꿔주신 거예요.
오.
그래서 그 300이란 돈을 기쁘고 즐겁게 그 봉투에다 손을 얹고 하나님 정말 아시죠, 하나님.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물질을 달라고 할 땐 이유가 계시니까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저에게 무엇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반드시 너에게 줄 것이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laughs> 내 기쁨으로 드렸어요. 근데 다음 주에 목사님이 오셨는데, 김성기 목사님이 오셨는데 방패물로 30만 원을 올리라는 거예요. 근데 마음에 오는 대로 하나님께 제가 30만 원이 왔어요. 목사님이 30만 원 올려라 이렇게 선포한 게 아니고, 그러면서 제가 돈이 정말 없잖아요. 근데 또 30만 원이 딱 생긴 거예요. 그 30만 원을 심었는데 진짜 기쁨으로 심었어요. 없는데 기쁨으로. 근데 무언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실 것 같은 그 막 이분들을 보니까 막 너무 대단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님, 저 이 물질을 통해서 저 목사님에게 주신 좋은 것만 저에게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얘야, 너가 그건 아니지. 왜냐, 저 종들이 이 능력을 받기까지 나에게 얼마만큼의 그 노력과 헌신과 인내와 참음이 있었는 줄 아느냐? 그 능력을 받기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아버지 저 조금만 주세요. <laughs> 거기에 딱 조금만 그렇게 주시라고 이제 기도를 했는데, 목사님이 기도를 이렇게 예언을 하실 때 탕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제가 그 300 올리고 3,000의 탕감과 30만 원 올리고 3,300을 정확하게 탕감받은 거예요. 제가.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이 계속 오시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씩. 근데 다른 분들도 물론 제자분들이니까 능력이 많으셨어요. 근데 저는 목사님께 사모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 정말 저거 제가 진짜 부족한데 저거 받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목사님이 안수할 때마다 그걸 주시는 거예요. 안수할 때마다 주시고, 또 목사님이 그 예언과 영성 가기 전에 김성기 목사님 치면 또 그 가르치는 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거를 듣고 반복해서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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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고, 또 목사님이 나는 이런 나이에 이럴 때 누구를 만나서 내가 임파테이션을 받았고 내가 그것을 파고들고 이렇게 했을 때 나에게도 그들에게 임했던 것이 임했다 이렇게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헤어지게 됐어요. 목사님하고 헤어지게 되면서 이제 다른 집회 때 연결이 돼서 갔는데 제가 이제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 제가 딴 쪽에서 이렇게 무슨 일이 있어갖고 이분을 배워야 될지 못 배워야 될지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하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아무 데도 가지 말고 이 종에게만 가거라. 근데 멀리 있으면 그때는 내가 가지 말라고 가지 말고 네 집 주위에서 가까이 올 때는 네가 항상 가거라. 내가 그를 통해서 내 종을 통해서 너에게 줄 것이 있다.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갔는데 목사님이 베니언 목사님 얘기도 하시고 또 이제 뭐 캐터린 쿨만 영적인 분들 그런 분들을 얘기를 하시면서 그거를 꼭 찾아서 들어가서 보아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집회 끝나고 집에 가서 그 다음날 일어나면 계속 아침 <laughs> 8시부터 저녁 신랑 오기까지 계속 그걸 반복해서 틀어놓는 거예요. 한 20번 막 그렇게 듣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이 딱 되는데 너 저기 기도하는 데 가서 앉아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서 앉았는데 목사님 거랑 막 이렇게 하고 또 그렇게 목사님이 어떤 분 거 베니엔 목사님이라든가 이런 사역하시는 분들 기름 부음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는데 제가 막 혼자 쓰러지고 <laughs> 넘어지고 막 한 거예요. 그걸 보면서. 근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 영상을 보지만 지금의 영상이 옛날 거지만 네가 그 자리에 있다. 들어가라. 그 자리로 들어가. 그러면 그 기름 부음. 근데 목사님이 그러셨거든요. 집회 때. 여러분, 그 전에 옛날에 내가 거기서 체험했던 하나님이 성령께서 여러분들이 그 작은 유튜브를 보고 있다 할지라도 오실 거다. 똑같이 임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막 이제 그걸 믿고 <laughs> 거기서 막 이렇게 하는데 진짜 불이 막 이 열 손가락에 막 전기가 오면서 막 짝짝 장난이 아닌 거예요. 막 이제 더워가지고 이제 처음엔 추워갖고 이불 꽁꽁 싸매고 하다가 <laughs> 나중에는 막 이렇게 하고, 또 목사님 집회 갈 때도 정말 힘든 상황에 다닐 때도 있었어요. 돈도 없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아버지 저기 김성기 목사님은 막 이거 새는 데서 막 일어났다 앉았다 누웠다 막 이러면서 주님을 간구했다고 그러는데 나는 이 버스 기다리면서 추운데 하나님 저에게도 그때 <laughs> 김성기 목사님에게 임했던 <laughs> 성령님 저에게도 지금 좀 해주세요. 저도 지금 이렇게 하면서 막 했거든요. 근데 언제 한번 목사님께서 어떤 교회에 그 세미나 하루 잠깐 하는 세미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목사님이 다들 둘러 앉으라 해가지고 옆에 사람은 옆에 사람한테 누구 무슨 응답 받았으면 그걸 옆에 사람한테 얘기하는 건지 이런 때가 있었는데 그때 진짜 기름 부음이 엄청나게 저에게 임해서 터닝 포인트가 됐어요. 제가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가 오면서 목사님한테 impartation 받은 거를 제가 언제 더 느꼈냐면 이제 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딱 제가 전철을 탔는데 노인석에 앉아 계셨고 전 서 있었어요. 근데 성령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너 지금 앞에 앉은 사람한테 내가 말하는 걸 말해줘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속으로 에?
내가 성령의 음성을 잘못 듣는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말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죄송한데 혹시 교회 다니시나요? <laughs> 그랬더니 교회를 다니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교회 다닌다고 하니까 지금 성령님이 말을 한마디만 해주라는데 해줘도 될까요? 그러니까 그분이 네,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나이가 좀 지긋이 드신 분인데 그래서 저기 성도님이 기도할 때 예수님이 옆에서 앉아서 듣고 계신데요. 이 얘기를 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해줬는데 그분이 막 우는 거예요. 전철 안에서. 나중에 봤더니 목사님이에요. 은퇴하신 목사님. 근데 그 목사님이 <laughs> 나는 이제 주님이 내 음성을 안 듣나 보다, 내 기도도 안 들어주나 보다 이렇게 하셨는데 갑자기 앞에 서가지고 얘기해 주니까 아, 진짜 하나님이 듣고 계시. 그때 이제 제가 아, 내가 이게 김성기 목사님이랑 이렇게 막 임파테이션이 됐나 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이제 전철을 갈아탔어요. 그래서 아니 나는 못할 거야 이러고서 갈아탔는데 그 갈아탄 데 여자분이 저한테 자기 아들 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천주교인인 거예요. 기독교도 아니고. 근데 하나님이 너는 이 사람을 데리고 내려서 영서를 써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요? 네, 지금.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랬는데 갑자기 목사님이 생각난 거예요. 목사님이 예전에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을 때 담대히 그냥 왜? 성령께서 하시는 거니까 나는 순종하면서 목사님이 설교하셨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래 일단 담대하게 그래 일단 해보자. 그러고서는 잠깐만 내리실래요? 그러니까 또 따라 내리더라고요. 근데 공책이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처음 그때 이제 십몇 년 만에 영서를 쓴 거예요. 그것도 안 믿는 사람한테. 그랬더니 그분이 어머 이게 뭐예요? 자기는 점쟁이를 많이 찾아가서 점쟁이 이런 거 하는 거 봤어도 교회에서도 이런 걸 해요. 그래서 아, 네, 제가 아시는 김성기 목사님이라고 있는데 그 목사님 집회 가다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는 도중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써줬어요. 근데 너무 딱 맞는 거예요, 그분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김성기 목사님 종을 통해 기름 부음으로 임파테이션을 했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가서 점점 점점 안수를 받고 이렇게 할 때 내가 죄송해요 목사님 그에게 주었던 것을 <laughs> 너에게 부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한테 말씀을 못 드렸거든요. 근데 몇 달 전부터, 네, 오늘 처음 들었어요.
오늘 처음 들었네.
몇 달 전부터 제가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뭐 이렇게 하면 영서를 써서 이렇게 1시간이 됐든 뭐 30분이 됐든 다 얘기를 해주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그리고 목사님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진짜 제가 더 깜짝 놀랐죠. 아, 나 진짜 목사님 따라다닌 보람이 있구나. <laughs> 하나님이 이렇게 따라다니고 별건 아니지만 제가 갈 때마다 또 하나님이 너는 나의 종의 밥을 사거라.
내가 그걸로 너를 축복할 것이다. 또 이렇게 하셔서 진짜 어느 나중에도 하게 하시고, 그러면서 전번에 간증한 것처럼 막 다 풀려지는 거예요. 이제 풀어짐의 역사가 있으면서 육도 풀어지고 영도 막 저도 모르게 이렇게 이만큼 와 있는 거예요.
세요.
제가 집이 가난하게 살아서 아버지가 언니들은 국민학교도 못 나오게 했고, 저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아버지 장사를 도우라고 공부를 못하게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또 뜻하신 바 계셔서 제가 간 신학교를 고등학교 졸업하고 못 가는 데 갔었거든요, 처음에. 그래서 그랬는지 야간을 가면서 아버지 장사 돕는다고 해서 학교를 못 가니까 공부를 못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세상 사람들이 저한테 아 그것도 몰라, 아 그것도 몰라 맨날 그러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 제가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이랬는데, 목사님을 뵙고 나서부터, 김성기 목사님 뵙고 나서부터 야 진짜 저분의 그 열정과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배우려고 하는 그 열정과 그 이 파고드는 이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도 목사님에게 10 주셨으면 저 1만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저 그 외우는 거, 뭐 공부하는 거 이런 거, 하나님에 대한 거, 그걸 저에게 좀 주시면 제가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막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제 머리로는 그걸 절대 외울 수가 없거든요. 한 번만 보고 나면 돌아서만 잊어버리거든요. 근데 <laughs> 말씀도 너무 꿀송이 같이 달고 그 파고드는 그런 것들을 저 impartation 하나님 이렇게 해달라고 하고, 목사님이 또 그 impartation을 기도를 깍깍 눌러서 맨날 맨날 해줬어요. 갈 때마다. 근데 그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다 스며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막 한 가지를 보면 막 그게 쫙 연결돼서 이렇게 보이게 되고, 또 이렇게 뭐 한 가지를 생각하면 그것에 대한 것이 막 목사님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 쫙 이렇게 돼버렸어요.
<laughs> 할렐루야.
아멘.